장마철에 습진을 예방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먼저 피부를 항상 건조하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습도가 높은 장마철에는 땀과 습기로 인해 피부가 쉽게 자극받을 수 있으므로 땀을 자주 닦아내고 샤워 후에는 피부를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. 특히 발가락 사이, 겨드랑이, 목 뒤 등 습기가 차기 쉬운 부위를 꼼꼼히 말리는 것이 필요합니다. 옷 선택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. 통풍이 잘 되는 면 소재의 옷을 입고 가능한 한 땀을 흡수하고 건조시키는 기능성 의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꽉 끼는 옷보다는 헐렁한 옷을 입어 피부의 자극을 줄이고 땀이 잘 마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옷은 자주 갈아입어 땀과 습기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야 합니다. 식단 역시 중요합니다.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오메가3 지방산이 포함된 식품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. 과도한 당분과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몸의 수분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 관리도 습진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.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저하시켜 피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, 그리고 이완 기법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여 몸과 피부의 회복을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화장품이나 세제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. 향이 강하거나 화학 성분이 많은 제품보다는 천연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제품은 피하고 새로운 제품을 사용할 때는 먼저 작은 부위에 테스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이러한 습관을 통해 장마철 습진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.